일과 사람을 연결하는데 더 편할 수 없을까? 우리는 일과 사람을 연결하는 기회를 제공하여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든다라는 사명을 갖고 1998년 국내 최초로 취업 포털 인크루트가 탄생하였습니다. 채용시장의 선두주자인 인크루트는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또 노력합니다. 5년 연속 대학생이 뽑은 브랜드 대상 수상, 매년 대학생이 뽑은 일하고 싶은 기업 발표, 개인 회원 850만 명, 앱 다운로드 200만, 채용 설명회 18회 개최.
코로나19 상황이 다시 안 좋아지면서
못한 청년들의 수가 160만 명을 넘어섰.
2분기 이후에 더 안 좋아질 것이라는
그리고 2020년
면접까지 비대면으로 시험을 보는 곳이 많습니다.
우리의 사명은 항상 같습니다. 세상이 바뀌어도 인크루트를 통하면 언제 어디서나 내일과 내일로 연결되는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덕분에 인크루트는 22년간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더 발전하는 인크루트가 되겠습니다. 인크루트.